형님이에요. 어, 오늘 내비 형님이 이제 이걸 샀어. 제이비랩을 샀는데 이게 공기청정기 되게 최상급이야 이게. 그러니까 뭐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지. 뭐 이제 어 뭐 다른 게 뭐가 있냐면 이런 거 말고도 뭐 조그만 거 차량용도 있고 이제 뭐 내 이제 침대용. 그러니까 침대용은 집에서 쓰면 안 돼. 침대에만 놓고 써야지. 그 방 한 칸짜리에서 쓰는 거지. 이렇게 오픈돼 있는 내 가게에서는 손님이 피는 담배를 막아줄 수가 없어. 담배 피고 들어온 사람까지도 이제 담배 냄새가 퍼지는 걸 막아주고 뭐 청국장 냄새 뭐 다 막아주는 거지 얘가. 물론 뭐, 뭐 백오십만 원짜리만 못 하겠지만은 이게 또 나는 항상 이게 중소기업 거, 어? 이런 아니면 조그만 뭐 조그만 영세업체 거 이런 것 중에서 쓰더라도 최상급을 쓰면 제일 좋아. 난 항상 그래. 왠지, 왠지 또, 또 대기업하고 싸우려고, 싸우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, 그치? 대충 만들진 않았겠지. 일단 한글이 마음에 든다. 네, 피엠 일 점 영이고 여기 뭐 이렇게, 어, 전원, 바람 세기, 필터 교체. 그러니까 필터 교체는 이걸 누르고 필터 교체하는 게 아니라 화면에 떠 경고불이. 음. 여기에 이게 비닐가 붙어 있는데 이게 비닐은 벗기지 마세요. 벗기는 순간 뭐가 된다? 중고가 된다. 음. 걸레가 돼버리지. 타이머도 있고 수면 모 자동. 음, 난 자동에다 맞춰놨습니다. 그리고 이제 유브이 살균은 이제 뭐냐? 이 되게, 되게 편해. 이렇게 톡톡 치면 톡톡 치면 돼. 이게 전기를 많이 안 먹는다는데 전기를 많이 안 먹으려면은 뭐 한 달에 천 원이면은 예를 들어서 천 원이면 뭐 삼성 게 이천 원 하니까 삼성 거 뭐, 뭐 좀 더 좋은 거. 근데 걔보다도 얘, 걔, 걔 리퍼, 리퍼가 얘보다 더 싸. 근데 난 이걸 샀어요. 새 거를. 새 거는 일단 삐댈 수가 있으니까. 그 리퍼는 얘보다 두 배로 큰데 엄청 무거워요. 얘는 가벼워. 얘는 마치 애기, 애기를 아는 느낌. 그리고 이걸 빼면은 얘 그 스위치야. 스위치라서 자동으로 꺼져버려요. 그리고 요게 필터인데 손잡이가 여기 있는데 이거를 거꾸로 끼는 병신 새끼는 없겠지? <laughs> 병신 새끼지 거꾸로 끼면은. 이제 앞에 있는데 뭐 뒤집어 낄 수는 있겠다. 그치? 이렇게. 응? 그렇지만 이거는 뭐 청소가 불가능할 것 같아. 박스에 쌓여져 있어요. 이거를 박스가 찢으면 안 되고, 응? 요, 여기에 있는데 이거를 뒤집어서 쓸 일은 없겠지. 이거를 써도 문제는 없지만은 이거를 손잡이가 앞에 있는데 굳이 이렇게 쓸 일이 있을까? 응? 쪼다도 아니고. 이 추운 겨울날 쓰려니까 죽을 맛이네. 이거는 멀리 떨어져서 이게 해놔야지. 자꾸 바람 부니까 짜증나네. 겨울에 이 정도로 쓰니까 이게 난이도가 되게 막 그래요. 막 되게 추워. 막 체감 온도가. 겨울 막 완전 에어컨 만지는 기분이야. 선풍기 달고 에어컨 만지는 기분. 어, 여름엔 좋겠다. 일단 밖에서 나오는 미세먼지 이런 거 얘가 파박팍 잡아주니까 너무 좋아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바람 세기를 일 단으로 냅두면, 자, 일 단으로 냅두면 이렇게 이 정도의 소리가 거의 안 나. 안 나. 이 단, 이 단, 이 단, 삼 단. 삼 단이면 거의 뭐 집에서 쓰는 에어컨, 에어컨 수준이다. 아, 필터 교체는 불 들어올 때 바꾸면 되는 거고, 필터 교체로 먹고 사는 거야. 어, 필터 교체가 비쌀 거라마. 그러니까 이, 이, 이 모든 이, 이 청정기는 되게 싸. 근데 필터 교체가 비싼 거지. 그리고 이제 수면 모드. 수면 모드 하면 다시 일 단으로 간다. 자동하면은, 자동하면 전기를 많이 먹겠지. 저, 자동이니까. 그래봤자 천 원, 이천 원 차이야. 어, 술 안, 한 번 안 처먹으면 돼. 유브이 살균. 요건 이제, 이제 뭐 청정기 이거 자체에서 이제 살균해 주는 것 같아. 유브이 살균을 켜놓, 켜놓고 막 다 켜놓으면은 어떻게 된다? 이게, 어, 이게 빨리 망가진다. 음. 또는 전기료가 더 나온다. 자동이 제일 좋은데 솔직히 내비 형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 단으로 이렇게, 그러니까 이, 이 지금 내가 지금 보고 있지만 야, 여기서 먼지가 엄청 많이 보여 지금. 이게 눈에 안 보이지만 엄청 많이 모일 거란 말이야. 또 제일 좋은 건 그냥 바람 세기, 그냥 이렇게 바람 세기를 이렇게 일 단으로 이렇게 해놓은 게 제일 좋다. 수면 모드 제일 좋아. 그러니까 이러고 자빠져 자면은 이제 공기청정기가 잘 안 되겠지. 저렇게 저렇게 봐봐. 저렇게 저기 막 칙 뿌리잖아. 저기 지랄병을 하는데 어떻게 내가 이거 먼 이걸 안 사다 놓을 수 있겠냐. 원래는 저 새끼들이 사다 줘야 되는데, 그치? 응? 이 먼지를 내가 마시고 앉아 있잖아, 이렇게. 응? 족같은 먼지를 내가 마시고 앉아 있는 거야. 자동 뭐 수면 모드 이렇게 있잖아. 응? 여기서 이제 뭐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소리가 적고 화면에 이제 이것도 꺼지고 이러면 전기가 거의 안 먹지. 이렇게 쓸 때가 이제 천 원인 것 같아, 내가 보기에는. 맥스 놓고 쓰면은 돈이 더 나오겠지? 한 삼천 원? 한 달에? 그래도 거저야. 그래서 전기를 한번 더 먹어보고, 박스에는 포장이 잘, 잘 되어 있어요, 비교적. 음. 설명서도 뭐 있나 본데 볼 거 없고 설명서는 딱 그거야. 뜯자마자 이 필터를, 어? 필터를 뜯자마자 이 필터를 비닐을 찢어라. 어. 그게 다야. 나 그냥 켜봤는데 아니야. 비닐, 비닐을 찢고 쓰는 거야. 스위치, 이걸 꼽는 순간 스위치에 가동을 하고 양쪽 두 개 핀이 스위치 역할을 해주는 거지. 그러니까 그 안에 수, 이제 버튼이 있겠지. 꽂아주면서 스위치 역할을 하는 거야. 응. 옆에는 빵빵 뚫려 있습니다. 이렇게 디자인은. 아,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흰색이라는 거. 아, 나는 은색이나 이게 집에 쓰는 건 은색이나 메탈이나 또는 블랙이 좋은데, 음, 타워형, 음, 서 있다 그 얘기지.
피엠 일 점 영 제이비랩. 예. 뭐 형님, 내비 형님 소음 이런 거 보니까 뭐 max로 놓고 써야 될 것 같아. 이게 가게가 워낙 이게 여기 옆에서 막, 막 뿌리고 담배 피우고 지랄병 하니까 max 놓고 써야 되는데 이게 뭐 점수는 시끄러운 거 보니까 이게 사, 하, 예, 뭐 이렇게 수면 모드로 가고, 응? 수면 모드로 가면 되고, 자동은 이제 뭐 이제 막 좀 밖에서 막 담배 피우고 개지랄병 할 때는 이제 어 자동으로 해야 되는데 바람이 올라오죠. 바람 소리. 응. 일은 거의 안 나, 소리가. 이 거의 안 나. 삼, 삼. 어, 이러면 잠 못 잔다. 이거는 거의 뭐 진짜 그 저 남대문 뭐 옷가게 뭐 지하실 뭐 이런 데서나 해야 될 그런 그런 소, 같네요. 여기 보니까 식당 옆이나. 한번 이제 뭐 음식물 쓰레기 갖고 와서 한번 마, 어, 음식물 쓰레기를 잡아주나 봐야겠다. 음, 기분은 괜히 좋은데 근데 폐가 안 좋으니까 뭐 이런 걸 써봐야지. 어. 응? 오늘 뭐 점수는 십 점 만점에 한 육 점, 육 점 주고 싶다. 육 점. 삼성 거 큰 거 막 됐다 큰 거 학교용 그거 안 사길 잘했다. 그거 쓰면은 공기는 더 많이 잡아주겠지. 그러니까 딱 이 가게에는 딱 이제 이 사이즈가 좋아. 그러니까 원래 한 삼십 평짜리 사면은 더 많이 잡아주겠지만 소리는 장난 아니겠지. 더군다나 얘는 또 내 마음에 드는 게 리모컨이 없다는 거. 아, 너무 좋다. 너무 좋아. 리모컨이 없으니까. 뭐 난 제일, 제일 싫어. 뭐, 뭐 이렇게 짓주무르는 게. 요것도 가기 싫어하면 밥숟가락 놔야지. 좋은데? 응. 폐가 안 좋은 사람한테는 딱이다 이거. 어? 담배 쳐 피고 씨 지랄병 하고 옆에서 막 뿌리고 지랄하고. 응. 됐어. 수면 모드로 가자. 조용하네. 수면 모드로 가면은. 이제 이따가 이제 막, 막 옆에서 냄새나고 이러면 그때 이제 max로 켜놓는 거고. 응. 일단 사용할 때는 이걸 제껴서 여기서 필터 이거 비닐로 찢고 써야 됩니다. 그냥 쓰는 게 아니에요. 무식하게. 응. 간단하네. 응. 정비하기도 쉽고. 일단 이 청정기는 이 필터로 먹고 사는 거야. 필터로. 어? 우리가 프린터도 잉크로 먹고 살듯이. 어. 그 기계는 거의, 거의, 거의 거저네. 어. 십만 원대면은 괜찮은 거야. 어. 십만 원대부터 십오까지 있는데, 어. 거저야, 거저. 필터가 얼마인가 보자. 필터, 필터가 얼마인가 보자. 제이비랩 얘네서 만드는 게 이게, 이게, 이게 뭐가 좋으냐면 얘네들이 만들어주는 게 디자인이 이쁘다는 거. 제이비랩은 뭐 버릴 게 없어. 다 이뻐 디자인이. 응? 난 좋던데 제이비랩. 옛날엔 참 오디오를 할 때는 극혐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좋아요. 응?
지금 생각하면 되게 좋아.